1. 서두 첫 설법의 맥락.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은 뒤 가장 먼저 다섯 비구에게 전하신 가르침은 단순한 도덕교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집착의 뿌리를 뽑아내는 철저한 논증이었습니다. 그 설법이 바로 아나타라카나 숫다입니다. 부처님은 오온을 근거로 우리가 나라고 믿는 모든 것이 사실은 나가 아님을 차근차근 드러내셨습니다. 아나타라카나 숫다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비구들이여, 색은 영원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이 문답은 단순한 확인이 아니라 자아 집착을 무너뜨리는 논리적 첫걸음이었습니다. 2. 3단 논법의 구조. 아나타라카나 숫다는 하나의 3단 논법 구조를 반복합니다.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다. 괴로운 것은 나가 될 수 없다. SN 22.59. 즉 1. 영원하지 않으면 2. 괴로움이 따르고 3. 괴로운 것을 자아라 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이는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자아에 대한 인간의 가장 깊은 믿음을 체계적으로 흔드는 방식이었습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은 무상하며 그 무상은 필연적으로 괴로움을 낳습니다. 괴로운 것을 자기라고 붙잡는 것은 모순이라는 점을 부처님은 철저히 드러내셨습니다. 3. 나의 조건. 부처님은 나라고 불릴 만한 조건을 세 가지로 제시하셨습니다. 영원성, 즐거움, 자유로운 주재성입니다. 그러나 오온에는 이 조건이 전혀 들어맞지 않습니다. 중화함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다. 괴로운 것은 나가 아니다. 만약 나라면 그것은 내 뜻대로 될 것이다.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으니 나가 아니다. MA 109. 이 논증은 자아를 부정하기 위해 억지로 끌어낸 논리가 아닙니다. 누구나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살펴보면 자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경험적 사실을 근거로 합니다. 4. 반복의 힘 5차례의 해체. 부처님은 색수상행식 각각의 동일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는 추상적 개념을 일회성으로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오온 전체를 두루 비추며 집착을 체계적으로 약화시키려는 훈련이었습니다. 아나타라카나 숫다에서 다섯 비구가 이 질문을 따라가며 스스로 대답했을 때 그들의 집착은 무너지고 해탈에 이르렀다고 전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이 외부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통찰로 무아를 체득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5. 철학적 귀결. 무아와 허무는 다르다. 무아의 논리는 자아의 실체를 부정하지만 결코 아무것도 없다는 허무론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상유따니까야는 말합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다. SN 12.15. 즉 무아는 연기를 전제합니다. 자아는 고정된 실체로 존재하지 않지만 조건에 따라 몸과 마음의 흐름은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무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극단이 아니라 고정된 주체가 없다는 중도의 길을 여는 결론입니다. 6. 수행적 의미 관찰과 사띠. 이것은 나가 아니다라는 반복은 단순한 철학적 명제가 아니라 수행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대념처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구는 몸을 몸으로 관찰하되 집착하지 않는다. 느낌을 느낌으로 관찰하되 이것은 나라 하지 않는다. DN22. 즉 무아 논리는 곧 사띠의 구체적 지침으로 연결됩니다. 관찰을 통해 모든 요소를 있는 그대로 비추되 나라는 개념을 덧붙이지 않음으로써 번뇌가 끊어지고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7. 자아 집착이 무너질 때, 자아를 붙잡는 마음이 사라질 때 사람은 더 이상 내 것이라는 욕망과 두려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오온을 나로 보지 않는 이는 집착을 끊고 두려움을 떠나 해탈에 이른다. 무아의 논리는 추상적 부정이 아니라 집착을 풀고 두려움 없는 삶을 가능케 하는 구체적 해방의 길입니다. 8. 마무리 무아의 문, 해탈의 문. 아나타라카나 숫다에서 다섯 비구가 해탈에 이른 것은 논리를 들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논리를 자기 안에서 직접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무상고 무아라는 구조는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수행자의 삶을 바꾸는 전환의 도구였습니다. 모든 법은 무아다. 이를 바르게 보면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이것이 청정한 길이다. 법구경. 무아는 단순한 결론이 아니라 자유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것은 나가 아니다라는 통찰은 자아 집착을 넘어 자비와 지혜를 여는 문이자 두려움 없는 삶의 출발점입니다.